이거는 책에 있는 내용의 일부분이기도 한데, 제가 어디 가서 이제 저는 이제 조직 전문가로서 조직심리로 박사학위를 받았잖아요. 조직 전문가로서 강의를 하게 되면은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M입니다. 예. 중소기업입니다. 직원들 동기부여를 어떻게 하면 올릴 수 있겠습니까? 노하우를 좀 알려주면 고맙겠습니다. 정말 많이 이 질문을 하시거든요. 크게 동기부여 방법에는 여러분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2A가 먼저 금전적 동기부여가 있고요. 두 번째가 비금전적 동기부여가 있습니다. 비금전적 동기부여가 두 가지가 있어요. 동기부여를 그러니까 금전적으로 하는 요소인데요. 직장인 survey를 해봤습니다. 항상 전 데이터에 근거해 가지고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survey를 했더니만 이렇게 물어봤어요. 업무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가장 큰 동기부여 요소는 무엇입니까? 몇 번을 내도 압도적인 1위는 뭐냐? 보상입니다. 예, 돈입니다. 돈. 돈. 이렇게 하나요? 돈. 예. 이거 이길 수가 없어요. 여러분 젊은 취준생들 대기업 왜 가려고 합니까? 막말로? 이게 세잖아요. 복리후생, 그 월급, 급여. 그리고 우리가 TV에 나오는 거 보면 항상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은 좌절감 느껴요. 대기업에 있는 애들 저렇게 많이 받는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비교라고. 이렇게 대기업에 이렇게 받는다 듣는 순간 본인이 우리 회사는 왜 이거밖에 안 되지? 안 주지? 사람은 항상 비교를 합니다. 그 돈 많이 받는다는 삼성전자. 예. 만족할까요? 만족 못합니다. 똑같은 일을 하는, 똑같은 핸드폰을 파는 애플은 저렇게 많이 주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죠. 반도체 하이닉스는 이렇게 많이 주는데 이렇게 나오는 거죠. 자, LG전자도 많이 주잖아요. 그럼 LG전자 만족할까요? 만족 못합니다. 아니, 삼성전자는 우리보다 더 주는데. 이거 항상 인간은 비교하는 동물이에요. 비교하는 동물. 이 돈은 다른 것들의 압도적인 일입니다. 그래서 제가 어떤 survey를 하고 어떤 상황에서 어느 회사를 survey를 해도 이거는 뭐 불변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제가 중소기업에 계신 분들한테 이렇게 돈 가지고 괜히 장난치지 마시고 이건 아예 포기를 하시고 비금전적 동기부여를 어떤 식으로든 고안을 하세요. 비금전적 동기부여. 예? 어설프게 동기부여 시키겠다라는 전략이다 하고 거기에 뭐 몇백만 원 더 연봉 인상 해줄게. 그거 안 먹힙니다. 몇백만 원 가지고 해결할 문제가 아니에요. 지금 현재 중소기업에 있는 분들한테 2배, 3배는 줘야지 겨우 똔똔 맞을까 말까 하는 거예요. 근데 그걸 할 수 있어요? 못해요, 현실적으로 중소기업은. 그래서 방법은 하나입니다. 비금전적 동기부여로 뚫고 나가십시오. 근데 비금전적 동기부여가 뭐냐? 일단은 대기업에서 일단 다른 데서 안 하는 직원 편의를 최대한 뭐라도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하다못해 예를 들면 이렇게 이야기할게요. 하다못해 다른 회사는 9시 출근이야. 자, 우리는 여러분 10시 출근.
우리는 주 8시간이 아니라 주 7시간 근무. 그리고 여러분, 우리는 다른 데는 점심밖에 안 나. 우리는 저녁까지 해결. 그 다음에 여러분, 우리는 다른 데는 일주일 풀로 나와야 돼. 우리는 매주 하루는 재택. 그 다음에 여러분, 다른 데는 연이 올라가도 유급휴가가 없어. 근데 우리는 한 5년 되면 한 유급휴가를 한 달 줘버려. 뭔가 획기적인 뭔가의 직원들이 그래, 다른 데는 없어. 이거는 우리밖에 없는 거야. 그러니까 얘는 돈은 아니지만은 야, 이게 어디야 우리 회사. 뭔가를 하나 가져가야 돼요. 뭔가를. 이게 이제 비금전적 동기부여로 항상 뭐 이게 연구를 하다 보면 생깁니다. 그걸 발굴을 하셔가지고 직원들이 그래 우리 회사는 이게 좋아. 이런 거를 만들어야 되는 거죠. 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이런 것들인데 제가 물어봤어요. 비금전적 동기부여로 가장 좋은 게 뭡니까? 뭐니 뭐니 해도 성과에 대한 인정입니다. 그래서 조직 문화를 만들 때 칭찬 문화를 만들어야 돼요. 그것도 구체적으로 칭찬 문화라는 거는 그냥 무조건 나 잘했어가 아니라 뭔가 이 습관을 들여야 돼요. 뭔가 정확하게 뭔가 딱 끝났을 때, 중요한 일 포인트를 끝냈을 때, 아, 그거를 잘해서 너는 훌륭해. 구체적이어야 됩니다. 예. 어설프게 잘했어라고 하면은 그거는 에브리바디 모두에게 하는 립서비스야. 이렇게 돼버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 칭찬 문화 정착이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감을 젊은 친구들이 연령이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요즘 친구들이 뭘 중요하게 생각하냐면은 내 성장감입니다. 내 성장. 아, 내가 이 분야에서는 전문가가 되고 있어. 이 분야에서는 인정을 받고 있어. 이 성장감을 이렇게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그래서 직원들 자기개발이라든지 직원들 그 분야의 전문가 육성하는 데 있어서 그 돈 많이 안 들어가요. 이런 거라도 팍팍 밀어주십시오. 예, 그러면은 비금전적 동기부여를 이렇게 만들어줘야 됩니다. 이렇게. 그래야지 다른 웬만한 중견기업 대기업하고 경쟁력이 있는 거지. 돈 가지고 조금 더 주겠다? 그러면 너네들 한 500만 원, 1000만 원 올려주고 이렇게 해야 돼 반드시. 야, 봐, 이렇게 올려줬잖아. 그러니까 일 더 열심히 해야 돼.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거 별로 큰 돈 아니에요. 다른 회사하고 비교해 봤을 때, 중견기업 이상하고 비교해 봤을 때. 그거 사람들이 별로 금전적인 그 기쁨이라는 거는 주고 3개월이 max입니다. 3개월이. 근데 이걸 가지고 자꾸 동기부여화 시키려고 여기서부터 실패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중소기업은 요 앞에 질문이 이거였어요. 저한테 질문이. 중소기업입니다. 전제조건은. 직원들 동기부여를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그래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금전적인 거하고 싸우려 하지 마십시오. 비금전적인 우리만의 뭔가에 엣지 있는 비금전적 동기부여 방법을 연구하십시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